감자 먹이는 거야? 감자 먹이고 있어.
그게 뭐야? 그게 뭐야? 감자 먹이는 거야? 아유, 참네. 어, 낚시하시네. 낚시하는 사람이 있네.
너 할머니한테 감자 먹이고 있어.
너 할머니한테 감자 먹이니? <laughs> 어우, 오렌지 얻었어. 어.
이렇게 해봐. 어우, 이렇게 하고 있대.
오, 입술을 그렇게 하고 있어? 진짜 그러네. 우와.
입을 어떻게 했어? 눈을 어떻게 했어, 눈? 이거 봐. 저렇게 했어. 아유, 무서워.
<laughs>
아유. 맛있어? <laughs> 또 먹을 거야? 이거 몇 개나 먹는 거야? 아야. 자, 이거 뭐 이거나 먹어, 이 사람아. <laughs> 웃겨? <laughs> 그렇게 웃겨? 맛있어요?
응.
<laughs> 맛있어요? 이게 마지막이야. 너무 적어지니까 슬퍼서 눈물 나지. 맛있어요? <laughs> 아주 즐기고 있어요, 아주. 어?
어.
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다 먹어? 어휴, 다 먹었다. 만세.
짠짠 아빠 곰은 똑똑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없어, 이제 끝났어.
아니야.
뭐야, 오냐 임마. 없는데. 아빠가 다 먹었어. 빨리 가자.